음.
갑자기 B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아니에요?
음, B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잠깐만. 이렇게 돼 있어. 근데 A가 마이너스 십보다 크고, 그래서 답이 A가 마이너스 구예요? 잘 봐봐. 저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만약에 이 조건만 만족한다면 봐봐. A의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A의 최소값을 구하랬으니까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오잖아요. 맞, 아니, A가 마이너스 구잖아요. 맞아? 근데 사실은 A가 마이너스 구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어떻게 돼? 요 하나의 조건 가지고 내가 판단한 거잖아요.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니까 반드시 얘가 답이라고 선언, 네가 단언을 할 수는 없어. 상황 자체가. 우리 풀이가, 풀이는 뭐 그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도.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지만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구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구가 채, 이 상황에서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인데 이거를 여기다 넣었을 때 B값들이 어떻게 돼요? 얘네들을 다 만족하면 얘도 답이라고 언급이 될 수 있는 거야. A는 이거 하나만 보고 마이너스 구라고 해서 답이 맞았어. 이 문제는 답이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또 다른 뭐 교육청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를 도달했을 때는 저런 데에서 어떻게 돼요? 무조건 그런 건 아니라는 거지. 왜 저게 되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얘를 풀라고 했더니, 이걸 갖다 직접적으로 풀라고 했더니 어떻게 돼요? B하고 A가 나오는데, B하고 A가 나오는데 미지수가 두 개인데 이, 이게 지금 몇 차 부등식 나왔어? A로 보면? 이게 무슨 사 비는 어떻게 돼? 사 비는 얼마야? 이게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빼기 백이십이 돼가지고 어떻게 돼? 이게 A와 B에 관한 이 차 부등식이 나왔어 지금. 그죠? 그래서 이걸로만 해석하는 거는 조금 너무 어려워서, 직접 이거를 그냥 해석하는 게 어려워서 A에다가 마이너스 구를 여기다가 이거라고 가정을 해보고 넣어보는 거죠. 그럼 마-, 넣어봤어. 그럼 마이너스 구를 넣어봤더니 얼마야? A가 마이너스 구라면, A가 마이너스 구라면 여기다 넣었더니 얼마니? 판별식. 여기다 쓸, 여기 이걸 쓸 필요도 없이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구라면 X의 제곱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X가 되나? 여기다 넣었어요.
빼기 오 빼기 b가 되나요? 그럼 판별식이 어떻게 돼? 두 근의 곱이 알파 베타, 요건 요거 더 있고 판별식만 따지면 판별식 되면 일 빼기 얼마야? 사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 빼기 b가 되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일 더하기 얼마? 이십 플러스 사 비가 얼마야? 얘가 영보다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사 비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십일이야? 그럼 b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이 돼요? 그러면 a가 마이너스 구라면 b라는 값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 사분의 이십일은 얼마야? 사, 오, 이십. 얘보다 자, 사, 맞죠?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이 되고 얘가 얼마 돼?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이런 범위가 나오나요? B의 범위가? 이런 범위라면 어떻다? 얘가 최소값이 될 수 있네. 정수 A에. 그래서 어떻게 돼요? 걔를 A를 어떻게 돼? 마이너스 구라고 P, 저기 최소값을 정수 A 값을 마이너스 구라고 얘기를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겠네요. 맞아?
예.
그러면 어떻게 돼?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또? 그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을 Q라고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이런 값을 가진다면 정수 A가 마이너스 구다라고 판단을 내리는 거야. 됐어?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얼마야? 정수 A 값이 드디어 얘가 A니까, 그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되겠어요, 이제? 얘가 A가 마이너스 구니까 얼마야? 얘는 일이 되나? 이거 알파 플러스 얼마야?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예요? 일이잖아요. 마이너스 구가 들어갔으니까, 그죠? 그래서 일 빼기 두 배 알파 베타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 빼기 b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얼마야? 일 더하기 얼마야? 십 플러스 이비가 되잖아요. 근데 얘가 뭐랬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의 값을 구해라. 그 b 값은 뭐가 돼야 돼? 내가 뭐 계산 잘못했냐? B제곱이 에, 맞잖아요. 맞아?
예.
음. 그럼 얘 얼마예요? 얘가 얼마야? 이십일 더하기 이비야?
맞아? 맞지? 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돼? 이 비를 해주, 이 비를 해주, 여기다가 이 비를 해주면 얼마야? 두 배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에서 얼마야? 얘가 이 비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 돼? 맞냐? 여기다 다시 이 비에다가 얼마야? 이십일을 더했더니 얼마가 돼요? 어, 이십일을 더했더니 얼마야? 얘가 십일이 되고, 그쵸? 얘는 얼마가 돼? 내가 뭐 계산 잘못했나? 이분의 얼마야? 이십일을 더하면 이분의 이분의 사십이. 그러니까 이분의 이십일이 되네? 음, 뭐가, 뭐, 뭐에서 꼬인 거야, 내가?
아니, 이십일이 아니라 십일 아니에요?
어, 잠깐만. 이게 십일이죠. 그쵸? 응. 근데 조건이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오 빼기 b가 양수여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b는 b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야 되고, 그죠? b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야 되고, 판별식 썼더니 어, 일 빼기 네 배에 마이너스 오 빼기 이십 플러스 사 비. 사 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보다 크다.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보다 크다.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십일 더하기 이 비의 값이잖아. 쟤 무슨 값 찾으랬어? 쟤 최소값 찾으랬잖아. 어, 십일 더하기 이 비인데 b의 범위가 저렇게 돼 있잖아. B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일보다 크고 b는 마이너스 오보다는 작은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얘 얼마 나와? 여기다가 십일을 더했다면 얼마야? 여기다가 다시 했더니 이 비를 했더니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 되고 얼마야 이거? 얼마 나와? 음, 마이너스 십이야?
칠,
그 다음에 여기다 십일을 더했더니 어떻게 돼? 이분의 이십이니까 이분의 얼마야?
일,
일 하고 이 비는 어떻게 돼? 더하기 십일에서 얼마야?
십일, 일,
어, 일이 되죠. 그럼 최소값이 얼마야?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아?
이분의
그러니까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죠. 맞아?
네.
얘가 그래서 최소값이 얼마다? 최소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얘가 이 범위에서 어떻게 돼? 여기서 이분의 일에서 얼마야? 일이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 값이 얼마야? 이분의 일이 되는 이분의 일. 됐어?
네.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문, 아, 내가 지금 교재 책에서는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A가 마이너스 구라고 어떻게 돼? 단언을 할 수 없어, 이거는. 답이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돼. 이런 상황이 되려면. 근데 이제 그 지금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하는 값들을 갈, 갈래다 보니까 아까 A와 B에 관한 이 차 부등식 자체가 미지수로 너무 복잡하니까 얘 하나만 봤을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일 때 만족하는 애들이 존재한다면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타고 들어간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알겠니?
네.
그렇게 안 하면 안 되지. 응, 다 복합적으로 출제를 하니까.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십구 번에 사, 저기 피큐의 값이 얼마야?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야? 피큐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구 되는 거 됐어?
네.
무슨 소리인지 알겠냐? 음. 결국은 뭐야? 실근의 부호에 대한 얘기를 한 거죠. 됐어요? 이십구 번, 삼십 번은 다 돼요, 그럼? 돼, 안 돼? 응.
선생님, 그래서 이십구 번 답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십구 번 답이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잖아. 최소 요거 Q가.
아,
응. 그리고 A가 얼마 나왔어요? 아까 A가 이건가요?
네.
이걸 P라 놨으니까 피큐의 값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돼요.
마이너스
<clears throat> 삼십 번은 돼?
네.
자, 삼십일 번하고 어떻게 돼요? 삼십이 번은 어떻게 돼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은 그 문제가 봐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인데 두 근을 알파 베타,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말해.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이 문제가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야. 이게, 이게, 이게. 간단하게 탁 나오는 문제는 아니야. 이거 봐봐. 내가 이걸 봤더니 내가 시험을 안 보는 학생들이 지금 너희 과천외고랑 안양외고 학생만 시험을 안 보고 갖고 다른 애들 남아서 보고 갔거든요. 보고 갔어. 그래가지고 네 시에 어떤 애들은 두 시, 두 시, 한 시 반 수업인 애들이 세 시 오십 분에 끝나가지고요. 집에 간 게 거의 일곱 시 반에 갔어. 한 두 시간을 보대, 반을 보대. 오십일 문제 풀라고 그랬더니. 그래서 지켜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얘를 이렇게 전개를 하대. 여기까지 전개를 해서, 그죠? 어, 막 전개를 해서 막 하더라고요. 뭐 해도 답이 나오면 상관없죠. 근데 내가 너희들한테 이 문제를 갖다가 이렇게 풀어라 하는 게 이렇게 풀라는 소리는 아니었고, 근데 답마, 답이 맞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뭐 십 알, 이렇게 십 빼기 베타까지 더해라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그 소리가 이렇게 풀라, 그렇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풀라는 소리가 아니라 뭐 풀어서 답이 맞으면 상관없어. 근데 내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equal 영이잖아요. 알파 베타가 있어요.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이다 얘가. 얘가 이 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하면 이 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게 몇 개가 나오냐면 다섯 가지가 나와요. 다섯 가지가. 하나가 뭐냐면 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나오고 두 분의 곱이 얼마야? a분의 c가 나와. 근데 쓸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으면 중학생인 거예요. 중학생. 중학생도 저거 가지고 다 써, 저거는. 그럼 나머지 세 개가 뭐냐? 고등학교에서 활용하는 부분이죠. x는 알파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x, 아니 알파 베타가 근이라며. 그래서 어떻게 돼? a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더하기 c는 영이라는 식이 하나 원래 더 나오고, 이거 가지고도 또 놀, 논다고. x에다가 베타를 넣으면 a 베타의 제곱 얼마야? 플러스 b 베타 플러스 c는 영이 되는 거고, 맞아요? 이거는 방정식 사이의 관계고, 그 다음에 항등식이 하나 나와. 항등식이 항등식이 하나 나온다고. 다섯 가지가. 삼 차 방정식도 똑같아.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씨는 뭐와 같다? 에이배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와 같다라는 이런 식이 등장한다고. 항등식이 나온다고 얘가. 그러니까 이걸 보자마자 이런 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근데 보통은 이거 두 개만 써놓죠. 문제에 따라서 필요하면 가지고 들어올 것이고 필요 없으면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지. 준비하고 있어야지 너희가 레디하고. 그럼 얘가 뭐냐면 얘가 사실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뭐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라고. 그럼 이 값이 뭐야? x에다 일 넣은 거 아니야? 여기다 일 넣은 거 아니야? 이걸 에프엑스라고 하면 이 빼기 알파, 이 빼기 베타는 x에다 이 넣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얘는 에프 일 값이었고 얘는 얼마야? 에프 이 값이었고 얘는 뭐야? 에프 삼 값이었고 얘는 얼마야? 에프 사 값이었고 얘는 얼마야? 에프 오 값을 더한 거죠. 그냥 저렇게 구하라는 거죠. 이해하셨어? 맞냐?
예.
그럼 이렇게 내서 그러면 얘 얼마예요? 일 넣었더니 얼마예요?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냐? 이 넣었더니 얼마야? 사 빼기 얼마야? 이는 사. 그러니까 빼기 일이에요?
네.
맞아? 에프 삼 넣었더니 얼마야? 삼 마이너스 얼마야? 구. 구 빼기 육 빼기 일이니까 얼마야? 이야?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해 나가면 되는 거죠. 에프 포는 얼마야? 십육. 팔 빼기 일이니까 얼마예요? 칠이야, 칠? 오는 얼마예요? 이십오 빼기 이, 오십 빼기 일이니까 얼마야? 십오. 얼마야? 십오니까 십사야?
네.
걔네들을 더 썸하면 되겠죠. 이제 더하면 되겠죠. 그렇게 풀라, 이걸로 풀라는 거죠. 맞아? 만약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 거야? 삐삐삐! 알파 마이너스 일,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렇게. 어, 그럼 선생님 일 넣었을 때 일 빼기 알파하고, 아니 이거를 하면 알파 빼기인데 일 빼기 알파, 일 빼기 베타인데 알파 빼기 일, 알파 빼기 일을 했어. 그럼 바꾸면 되잖아. 예를 들어서 일 마이너스 알파하고 일 마이너스 베타가 나왔어. x에다 일 넣었을 때. 그럼 얼마야? 이거 알파 빼기 일 해주고 빼기 붙이면 되잖아. 베타 빼기를 바꿔주면 다시 빼기 붙어서 해서 뭐야? 베타 빼기 일 맞아? 결국 뭐야? 이거나 이거나 같은 값이야.
맞니 안 맞니?
맞아요.
그렇게 막 변형을 한다고. 또는 이렇게 된다고. 알, 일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x에다 일을 들었을 때 여기서부터 이 값을 하려면 어떻게 돼? 어? 일 빼기 알파 얘가 어떻게 돼? 일 빼기 알파 베타 빼기 일, 아니 베타 빼기 일이니까 어떻게 돼? 일 빼기 베타로 해주고 여기다 빼기 붙인 거잖아.
네.
그럼 이 값을 찾아라 그러면 얼마야? x에다가 일을 넣은 값에다가 부호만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항등식 구조로 어떻게 돼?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되셨어요?
네.
그 다음에 뭐예요? 삼십이 번은 돼? 그 다음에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은요? 돼요, 안 돼요, 이거?
괜찮아요.
다른 사람도 괜찮아요?
네.
삼십오 번, 삼십육 번은요?
삼십일 번.
삼십오 번은 무슨 문제예요? 이 차 함수의 근의 분리 문제죠? 근의 분리 문제. 한판축. 함수값 판별식 축의 방정식, 그죠? 삼십육 번은 뭐야, 삼십육 번은? 삼십육 번은 두 가지 풀이를 해줄 테니까 봐. 삼십육 번은 x제곱 얼마예요? 두 실근 알파 베타에 대하여 이렇게 했죠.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얼마? 얘가 k잖아. 아니 삼이잖아. 근데 실수 k를 구해라. 그래서 실수 k 값을 구해라. 실수 k 값을. 되게 잘 나오는 거죠. 뭐 둘 중에 하나로 풀면 돼 그냥 다. 그럼 뭐 습관적으로 모든 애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라고 하고 알파 베타가 뭐라고 하겠어요? k라고 하겠지 뭘. 그렇죠? 그래서 얘를 구하려고 했더니 절대값 알파 절대값 베타가 있으니까, 그쵸? 어? 절대값 날리고 싶어서 양변 제곱하겠지 뭘. 양변 제곱했어. 그럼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뭐야? K 아니야? K?
네.
K니까 K에 관한 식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하... 얼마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니까 일 빼기 얼마? 이 케이 플러스 얼마? 두 배 K 이렇게 해서 얼마? 절대값 빼지 이거. 그죠? 절대값이 나오면 뭐예요? 양수음수로 나누면 되는 거 아니야? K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얼마예요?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이 케이 아니야? 이는 구래. 얘 사라져서 어떻게 돼? 일하고 구가 같대. 이거 모순 아니야. 일하고 구가 어떻게 같아? 두 번째 어떻게 돼? 두 번째. K가 음수야. 맞아?
네.
K, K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K가 음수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케이 빼기 얼마야? 이 케이가 되겠지. 음수니까 절대값 박차고 나오면서 빼기가 되겠지. 얘가 얼마야? 구예요. 그래서 얼마야? 마이너스 사 케이는 얼마야?
팔
팔. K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음수, 음수. 오, thank you. 이렇게 마이너스 이 케이. 아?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 빨리 적어. 또 다른 방법이 있어. 이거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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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되나? 다른 방법은 안 되나? 음. 안 되겠구나, 이거. 무슨 소리냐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문제를 좀 살짝, 살짝 바꾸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이 피피? 어떻게 나오냐면, 음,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더하기 플러스 얼마야? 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왔어. 예를 들어서. 근데 알파 베타래. 두 근이. 근데 절대값 알파 더하기 절대값 베타가 얼마야? 얘가 어, 뭐, 뭐 삼이다 그랬을 때 뭐 k 값을 찾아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두 근의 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오잖아.
마이너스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부호가 뭐야?
음, 네.
다르겠지. 이럴 때는 이걸 제곱해서 하지 말고 그냥 선언을 해버려. 네가 알파가 양수, 베타가 음수라고. 선언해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그냥 이걸 벗겨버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양면 제곱해서 버려. 이런 방법이 있어. 절대값을 벗겨줄 때. 근데 내가 지금 이 값을 뭐야? 모르잖아 지금. 저거 같은 경우. 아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면 얘가 양양일 수도 있고 양음일 수도 있고 음음은 안 되잖아요. 너무 많잖아 경우의 수가.
네.
그러니까 여, 이거가 되려면 알파도 양수일 수 있고 베타가 양수 있는 경우 하나, 두 번째는 알파가 양수이고 베타가 음수일 수도 있고, 그죠? 세 번째 어떻게 돼? 알파가 음수이고 베타가 양수인 이런 세 가지 경우가 있잖아. 선언을 해주려면 경우의 수가, 그죠? 이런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따져서 이거는 별로 좋지 않겠네, 이렇게 하는 건. 그치? 그러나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오가 나오면 이렇게 어떻게 돼? 선언을 해줘도 상관이 없는 거야. 아, 선생님, 그럼 알파가 야, 음수고 베타가 양수로 해도 되겠네. 그건 똑같아, 결과는 어차피. 누가 더 크다라는 얘기가 없는 한은. 그래서 지금 이런 식의 풀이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얘, 이건 안 되겠네요. K라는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 정보를 안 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삼십칠 번, 삼십팔 번은요?
삼십팔 번.
다른 사람은? 삼십팔 번 바꾸세요. 삼십팔 번. 삼십팔 번은 뭐냐면 자연수 n에 대하여 자연수 n에 대해서 어떻게 돼? n차 다항식이래. 피엔엑스에서 피엔엑스 얘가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에 가가지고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n이래. 그랬을 때 어떻게 돼? 이엑스의 세제곱, 이것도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잖아. 좀 오래 좀 됐죠? A 더하기 얼마야? B 피원엑스 C 피투엑스 D 피쓰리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피원엑스라는 게 뭐예요? 피원엑스라는 거는 피원엑스라는 건 뭐예요? n이 x가 일일 때, 이게 x가 일일 때, 그럼 x 빼기 일, x 빼기 막 가다가 맨 끝에 x 빼기 일 곱한 게 아니라 요거를 제외한 x 빼기 일이라는 거야. 요거만 보는 거야. x 빼기 일까지 곱해라. 이라는 거는 x 빼기 이라는 거야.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되는 거지. 이게 피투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삼이 같다라는 건 이게 피쓰리엑스가 되는 거야. 이게. 에? 수학적 문장을 해석할 수 있냐? 그것도 물어보고 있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요? A에 얼마야? 플러스 B의 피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C는 어떻게 돼? 피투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아마 이것 때문에 못 풀었을 것 같은데? D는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얼마야? 엑스 마이너스 삼 아닌가? 이건 이제 안 풀래요. 그치? 너희가 계수 비교하면 되잖아. x에다 또 적당한 값 넣어서. 그쵸? 맞아 안 맞아? 조금만 쉬었다 할게요.